일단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If you seek a swift and righteous death, you fiend, you've come to the right place.
처음에 이거 기념품으로 둘 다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위를 보면서 기념품을 쏘면 돼요. 잘 봐. 이렇게 하면 둘 다 맞거든요. 둘 다 맞춰. 2500씩. 그 다음에 여기쯤에서 황소를 따로 불러와요. 황소 따로 불러와. 벽을 끼고 싸우세요. 이렇게 벽을. 무조건 이렇게 뒤로. 이렇게. 그래서 얘랑 1대1을 싸워. 얘를 먼저 죽여요. 그리고 벽을 끼고 싸워. 그러면 창이 안 날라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소를 먼저 잡는다. 소는 이런 식으로. 아이씨, 미친놈 아니야 저거? 이런 식으로 소를 먼저 잡아요. 그 다음에 이제 1대1 되잖아? 그러면 때리는 타이밍이 있어요. 요거 뒤에 때려. 무조건 뒤. 뒤, 뒤, 피하고, 뒤, 뒤, 뒤. 요거는 여기 벽에 있거나 아니면 타이밍 봐서 대시하면 되거든요. 요건 이제 대시 타이밍만 맞추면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요거 보면 뒤 때리고 뒤 때리고. 요거는 이렇게 여기 있으면 안 맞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형지물을 최대한 이용하세요. 지형지물 이용하고, 아씨, 크리티컬이 뜨네. 이런 식으로 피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